건가? 아니면 피를 흘리면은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가?
컴퓨터 복구시켰습니다. 자동 이미지 복구 때문에 삼 일 전에 백억대 데미지로 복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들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콘.
빨리 자동님한테 무한한 감사를. 오랜 기간 지나다 보면은 그녀들이라는 게 필요하지 않을 때가 옵니다. 만약에 그런 걸 보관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게 날라갔다 할지라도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은 어, 방송 세팅 날라가는 거랑 <laughs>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이런 거 날라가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 개토 나올 것 같아 진짜. 성욕이 없어진 게 아니고 성욕마저 사라지는 거지. <laughs> 그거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성욕이 생긴다면 정말 리스펙 해야 되는 거고, 에로이코는 영상이 아니죠. 방주에 담을 필요가 없죠.
에로이코 때를 생각하면 없어졌다는 것보단 이디와 도트에만 쫙.
아, 뭐 맘대로 생각하십시오. 좋을 대로 생각하신 걸로. 나를 봐. 와우. 표시도 안 떴는데 얘가 떠버리네. 얘는 그냥 디피에스 컷이 없기 때문에 데미지 컷이라고 합시다. 생각해보면 디피에스 컷이라는 표현도 잘못된 표현이긴 해요. 맞나? 잘못된 표현이 맞을 거야. 데미지 캡이라고 한 게 맞을 거야. 정확히 말하면. 이런 일반 보스 말고 부보스들은 안 떠요. 안 뜨는 게 맞아요. 왠지 모르고. 디피에스에 하드 캡이 있다. 디피에스 컷이라고 해야 되나? 헷갈리네요 뭔가. 막상 생각해보니까 헷갈리네. 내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 건가? damage per shot이 맞지, 맞지 않을까? 굳이 따지면 발당, 잠깐 시간당 컷. 잠깐만 잠깐 잠깐 우리 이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자. 헷갈린다. 단위 시간당 데미지 제한이 정해져 있지, 그지? 시간당 컷 오백 뎀 네 방 연속으로 방다고 컷 네 방이 들어가지는 않으니 오백 뎀 네 방, 그지? 오백 뎀이 다 들어간 건 아니지. 오백 뎀 컷에 한번 걸리고 오백 뎀보다 못한 데미지 한번 들어가고 탁탁탁 치면은 그보다 더 못한 데미지가 세 방 이렇게 들어가지. 시간에 제한이 있으니까 디피에스가 맞다. 아니 왜냐면은 유튜브 댓글 중에 그걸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셔서 음? 이 말이 맞는 듯하다 하고 아, 제가 잘못 알았네요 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분을 뭐 나무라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디피에스라고 하면 초당 데미지인데 일 초 안에 천 데미지 넣으면 되나요? 단발에 천의 데미지를 넘어야만 컷이 된 건 아니죠. 발당 이백 데미지를 일 초에 여섯 발 정도 쏘면 컷이 안 걸리는 게 맞나요? 이건 걸리지. 근데 이거는 이제 디피에스 초당 데미지잖아. 근데 damage per second잖아. 그러면 초라 하면은 우리가 초라고 생각하면 기본적으로 그냥 일 초를 생각하잖아요. 발당 데미지가 천을 넘으면 디피에스 컷을 뚫는다. 디피에스 per shot이라고 합시다. 아, damage per shot이라고 합시다. 디피에스 per shot이 아니지. 어, damage per shot이 맞네. 그럼 되네. 아, 해결. 맞아 맞아. 그게 맞다. 그냥 저게 그 용어 표기의 차이인 것 같아. Damage per second로 이해를 하느냐 아니면 damage per shot으로 이해를 하느냐. 그게 맞죠? 둘 다 있다고? <laughs> Damage per second네. 아 씨발 뭐 어쩌란 거야. <laughs> 단발 천으로 뚫어. 그건 맞아요. 예, 시간 컷으로 뚫는 건 근데 무엇인가? 그게 좀 궁금하네. 시간 컷으로 뚫는다. 데미지 컷 발당 천이 안 되면 일 초에 넣을 수 있는 데미지가 제한된다. 어, 그게 맞을 거예요. 풀어 말하면 그게 맞겠다. 왜 이름도 중요해요.
조건: 한 발당 데미지가 천이 안된다. 결과, 디피에스에 상한선이 생긴다.
아이씨. 에, 그게 맞아. 어, 그게 맞다. 명확하게 정리를 해주셨네.
언제나.
그리고 확실한 거는 리치는 오늘도 나한테 맞아. 나를 봐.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해요. 감사하죠. 댓글, 좋아요, 구독 다 좋습니다. 근데 제가 그 보고 답변을 잘 남기는 타입은 아니에요. 중요한 거, 그리고 정말 막 <laughs> 약간 그런 거에 약해. 그 막 감동적인 스토리 이런 거에 약해. 그런 걸 남겨주시면 막 제가 막 하트 누르거나 막 댓글 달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답은 님과에 있다 이 말입니까?
어, <laughs> 굳이 말하면 그럴 수도 있다.
옛날하고 아주 먼 옛날 호랑이 담배 피고 놀던 시절에.